22년 7월 13일 오늘 주식시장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코스피는 갭상승하고 좀 상승 시도가 있었지만 실패하고 급락이 나왔다가 다시 급반등을 했었는데 이때 금리 인상한다는 발표가 있었거든요. 아마 그것 때문에 약간 악재 노출이다 뭐다 하면서 조금 올린 게 아닌가 전 추측이 되고요. 하지만 상승을 이어가지 못했어요. 다시 상승분을 많이 반납하고 그 후로는 좀 지루한 흐름이 이어졌거든요. 근데 이제 대신 코스닥은 좀 강하게 상승이 나왔어요. 이제 지수 같은 경우 제가 생각할 때 앞으로 이 물가 관련해서 제일 민감하게 반응할 것 같습니다. 어쨌든 이제 물가가 안 잡히면은 금리를 더 올릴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러면은 이제 시장이 또 금리 인상에 대한 공포감 때문에 더 급락이 나올 수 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좀 항상 좀 여러 가지 시나리오를 세우시고 좀 대응하는 게 중요해 보이고, 물론 이제 추가적인 금리 인상 얘기가 나와도 이제 워낙 많이 빠졌으니까 급반등을 다시 할 수도 있는데, 급반등을 하거나 아니면 덜 빠지거나 이럴 수 있는데, 어쨌든 항상 여러 가지 경우를 생각하시고 주식을 거래하시는 게 좋아 보이고요. 이제 오늘 상승한 종목들 한번 알아보자면, 먼저 게임주들 중에서 넵튠이 이제 이터널 리턴 모바일 게임 중국 판호 발급 기사가 나오면서 상승이 나왔는데, 이제 이터널 리턴 영혼의 귀환 게임을 제가 되게 재밌게 했었는데, 그 게임이 이제 좀 나왔을 때 출시 초기에 좀 반짝했다가 그 후로는 약간 내리막을 걸었거든요. 근데 어쨌든 이런 게임주들의 고질적인 문제 중 하나가 약간 나왔을 때 좀 처음에만 좀 반짝하고 그 후로 인기가 시들하면서 주가가 곤두박질 치는, 약간 어떻게 보면 이게 가장 좀 치명적인 약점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. 물론 이터널 리턴 모바일 게임이 대박 치고 국민 게임이 될 수도 있는데, 항상 인기가 떨어지는 게임은 인기가 떨어지는 걸 항상 좀 생각을 해야 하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데브시스터즈가 이제 디즈니 쿠키런 킹덤 콜라보 기사 나오면서 상승이 나왔고요. 코로나 관련주 GW바이텍 이제 한국형 백신 코비일이 9월 중에 생산되는데 이거의 원료 및 부자재 조달, 완제 의약품 판매를 맡는다 이런 기사 나왔었고요. 랩지노믹스는 최근에 강했는데 이제 두창 코로나 진단키트 관련주죠. 네, 이제 오늘 좀 다시, 하지만 오늘 오후에는 좀 밀리는 모습이었습니다. 랩지노믹스 같은 경우 오후 그 장 끝날 때쯤에서.
이제 바이오 관련주로는 이제 네오이뮨텍, TNR 바이오팹, 제넨바이오, 카나리아 바이오 이런 종목들 움직였는데, 뭐 제넨바이오는 이제 관리 종목이라서 뭐 특별히 보실 건 없겠죠. 이종장기 관련한 종목인데 거래하실 거면 대단히 주의가 필요해 보이고요. 관리 종목이니까. 네오이뮨텍은 뭐 FDA로부터 교모세포종에 대한 희귀의약품 지정을 받았다 이런 기사 있었고요. TNR 바이오팹이 이제 뭐 창상피복제 공급계약 공급계약 기사가 뜨면서 좀 상승이 나왔습니다. 컨텐츠 관련주로 이제 버킷 스튜디오, 갤럭시 아모니트리, DNC 미디어. 이제 버킷 스튜디오는 오징어 게임이 한국 최초 에미상 후보라는 기사 나오면서 오늘 좀 강하게 움직였는데, 얘도 결국 상승을 유지하지 못하고 좀 급락이 마지막에 나왔고요. 그리고 이제 갤럭시 아모니트리는 이제 우영우, 최근에 가장 뜨거운 종목이죠. 우영우 신드롬. 우영우 그 박은빈 씨의 이제 지분을, 박은빈 씨 소속사의 지분을 보유하고 있다고 합니다. 갤럭시 아모니트리가. 그리고 DNC 미디어, 이제 나 혼자만 레벨업이라는 웹툰의 애니메이션을 제작한다, 뭐 이런 기사가 나오면서 상승이 나왔습니다. 이제 A스토리가 있죠. 우영우 관련주로. 근데 이제 우영우 관련주 A스토리의 좀 주가를 보시면, 일단 A스토리가 좀 최근에 좀 많이 올랐어요. 우영우 때문에, 우영우 덕에 많이 올랐는데, 근데 이 종목이 그 좀 장중 움직임을 보시면, 30분 봉을 보자면 항상 이래요. 좀 한번 장 초반에 반짝했다가 그 후로 다시 급락. 뭐 항상 이랬어요. 이때도 급등 후 급락, 급등 후 급락. 약간 좀 움직임이 단기 매매하시는 분들이 좋아하는 움직임은 아니죠. 어쨌든 이렇게 오후에 급락이 나오면 기분이 나쁜데, 물론 이제 결국 일봉을 보면은 잘 가졌어요. 이렇게 오후에 급락이 나왔지만 다음날 또 움직이고 다음날 또 움직이고 이래서 결국 상승이 많이 나오긴 했습니다. 근데 그래서 어쨌든 하고 싶은 말은 이 A스토리를 많이 거래하실 거면은 약간 장 초반에 약간 강할 때만 거래하고 추세가 꺾이는 분위기가 나오면 좀 나오는 게 좋지 않나, 이런 식으로 장 초반에 급등 후 급락, 얘는 이제 장 마지막에 급등했다가 급락, 약간 이런 패턴이 많기 때문에 좀 주의하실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. 물론 이제 뭐 장기적으로는 이 A스토리가 좋은 주식이라면 뭐 장기적으로 그냥 잘 날아가겠죠. 뭐 이런 단기적인 단기적인 움직임이 중요한 게 아니라.
그리고 가스 관련해서 SI리소스가 러시아가 천연가스 공급을 일시적으로 중단한다고 하면서 SI리소스가 올라왔는데 얘는 이제 석탄 관련주 같아요. 뭐 유연탄 얘 관련해서 검색해보니까 뭐 유연탄 얘기 나오고 이러는 거 보니까 근데 좀 이 재료 자체가 막 그렇게 신선한 느낌은 아니고 스펙주들 뭐 시장 안 좋아서 그런지 좀 잘 움직이는데 최근에 삼성 스펙 4호와 삼성 머스트 스펙 5호 뭐 특별히 호재 뉴스가 있거나 그러진 않았어요. 아이고, 화면 잘못 보고 있었네. 그리고 우크라이나 재건주 웹스. 웹스는 예전에 이제 윤석열 테마주로도 움직였고 테마로 좀 잘 엮이는 종목이죠, 웹스. 그리고 이제 개별 호재 종목으로 블리츠웨이 30억 규모의 3자 배정 유증 결정 소식이 있었고요. 이건 뭐 대상 같은 거는 한번 공시 들어가 보시면 다 나옵니다. 뭐 임원들 대상으로 해놓긴 해놨더라고요, 우선. 이게 포스코 엠텍이 이제 세계 최초 배터리 소재 거래소 설립했다는 기사 띄우면서 오늘 상한가까지 보냈는데 풀리면서 급락 나왔고요. 그 외에 재료가 불명한 종목으로 삼양 ENC, 6월 9일에는 자율운항 선박 야외 실증 실험 성공 관련한 기사가 있었는데, 관련한 기사 있었고요. 뭐 오늘은 뭐 과대낙폭에 따른 저가 매수 기사 뭐 이런 게 있었는데 좀 애매모호하더라고요. 그리고 이제 KR모터스는 뭐 특별히 재료 나온 게 없고, 뭐 그 외 특징주로 이제 푸른저축은행과 제주은행이 있는데 금리 인상 관련주 같아요. 금리 인상 소식 나올 때 얘네 둘이 급등했다가 하지만 결국 바로 급락을 했거든요. 이제 주가를 보시면은 오늘 9%, 이게 오늘 28%까지 갔었던 종목인데 이게 한 3분, 6분, 6분 만에 이렇게 올랐다가 그 후로는 상한가 문 닫는 거 실패하니까 급락이 나왔죠. 근데 이 푸른저축은행이 예전부터 좀 그러더라고요. 예전부터 한 번씩 이렇게 금리 인상한다고 할 때 이렇게 한 번씩 잘 움직였거든요. 한 번씩 이렇게 장대 한번 나오면서 움직였는데 결국 상승을 유지하지 못하고 다 윗꼬리 만들거나 이러면서 다 하락이 나오더라고요. 어떻게 보면 이제 이런 푸른저축은행이나 제주은행이 소형 은행주니까 약간 금리 인상 수혜 테마로 엮이지 않을까. 이게 어떻게 보면 나쁘지 않은 생각이지만 실제 시장 반응은 좀 다르죠. 실제 시장 반응에서는 금리 인상을 하든 뭘 하든 결국 시장에 빠져서 얘도 같이 급락이 나왔어요. 이렇게 한 번씩 그 금리 인상 한다 할 때 윗꼬리 한 번씩 만드는 장대 양봉 나오긴 했었지만 결국 큰 테마가 되진 못하더라고요. 그렇기 때문에 좀 주의해서 거래하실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. 네, 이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구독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